아름다운 마음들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다시 한번 아름다운 마음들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 하나님이 가르치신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 이 다음에 예수님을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다시 한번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예, 오늘 봉독되어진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위기. 한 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위기. 한 번 더 위기. 예. 첫째 날은 위기입니다. 여기 쭉 적혀져 있죠. 그럼 두 번째 날 저녁 집회는 뭐죠? 회개입니다. 그렇죠? 셋째 날 저녁 집회는 치유고요. 넷째 날은 주님입니다. 잘 꿰면 이게 지금 설교가 그냥 한 테마를 갖고 쭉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은 위기인데 너무 올려다보시면 목 아파가지고. 자, 위기인데 우리가 최근엔 한 삼 년 동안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서부터죠, 그렇죠? 겪었던 위기가 있죠. 어떤 위기일까요? 그렇죠. 코로나 위기입니다. 코로나가 위기가 아니라고 말하실 분은 아무도 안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코로나가 위기 맞죠? 네, 맞습니다. 심각한 위기 맞죠? 맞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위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어버리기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가 지금 이제 거의 엔드파제, 거의 끝나는 국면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끝나겠죠. 바라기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확 끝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끝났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이 끝나는데 이게 지금 후유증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렇죠? 경제적인 후유증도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교회적인 후유증도 굉장히 큽니다. 정부 발표에 의하면 최근 삼 년 동안의 코로나로 만 개 이상의 교회들이 문을 닫았답니다.
그러니까 교, 교회도 굉장히 심각한 위기를 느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동기생들도 그 코로나 직전에 교회 리모델링하고 이랬던 친구들, 목회 친구들이죠. 목사님들이죠. 목사님들 입에서는 담아서는 안 될 표현이 교회가 부도날 것 같다라는. 왜냐하면 헌금이 자꾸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헌금이 줄어들고 그러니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 교회가 재정 수입이 줄어들고, 근데 리모델링은 했고, 그다음 빚은 은행에서는 코로나라고 그래서 빚 갚는 걸 이렇게 기간을 늘려주고 그러질 않잖아요. 그렇다 교회라고 봐주는 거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수입은 줄어들고 이자율은 자꾸 높고 이자 감당이 쉽지 않고 그러니까는 부도 이야기를 하는 그런 친구 목사님들도 계시고 교회적으로도 굉장히 힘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취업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취업문이 너무 좁아져가지고 굉장히 힘듭니다. 코로나는 틀림없는 위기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심각한 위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위기입니다. 영적인 위기. 코로나는 언젠가 끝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렵다는 걸 알기 때문에 조심을 하잖아요. 뭐를 조심합니까? 마스크가 답입니다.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렇죠? 광고에도 나와요. 마스크가 답입니다. 그 마스크를 쓰고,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면 사람들이 막 지적을 해요. 공원 같은 데 왜 마스크 안 쓰냐고. 그러니까 코로나는 마스크를 쓰면 해결이 되고, 그다음에 마스크를 안 쓰면 사람들이 자꾸 손가락질하면서 마스크를 쓰십시오, 쓰십시오 이렇게 되는데, 영적인 위기는 못 느낀다는 겁니다. 못 느끼고 어, 옆에 교회도 저렇게 가? 어? 저 교회도 저렇게 가? 도시에 있는 교회들도 저렇게 가? 아, 이렇게 가도 되는가 보다. 그러면서 서서히 같이 가다가 그냥 느끼지도 못하고 같이 어느새 영적인 깊은 잠을 자다가 죽어버리는 거지. 자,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라는 이런 육체적인 위기, 눈에 보이는 위기, 느낄 수 있는 위기는 언젠가는 끝나고, 그 다음에 이 코로나라는 이 바이러스도 자기가 살아남으려면 세게 사람 몸에 붙어갖고 세게 부작용을 일으키면 죽어요. 왜냐하면 세면 사람들이 약을 더 센 걸 넣잖아요. 근데 약해지면 들어오는 약도 약하거나 벌써 사 차 접종은 안 받은 사람 많죠. 그렇죠? 안 받죠. 왜? 아무것도 아니네. 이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코로나 자기도 오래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제 이야기가 아니라 바이러스를 연구하는 사람들, 미생물학을 연구하는 교수들의 이야기입니다. 세게 역, 사람들에게 위협을 가하면 약물이 세게 들어가고 치료가 세니까 코로나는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자꾸 변, 변형을 하는 거예요. 살아남기 위해서 어디에? 여기 오래 기생하려고 자꾸 자기가 바꿔가는 거예요. 어떻게? 병을 약하게 만들게, 그래서 드러나지 않게 만들게, 그러면서 오래 몸에 붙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언젠가는 분명히 끝날 겁니다. 그러나 영적인 질병은 들어오면 요 뒤에 주체는 마귀놈이 역사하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그냥 완전히 어떻게 될 때까지, 죽어서 지옥 갈 때까지, 성도가 변해서 지옥의 백성이 될 때까지 그냥 탈탈탈탈탈 탈탈 털어가지고 우리를 완전히 죽음으로 몰아가거든요. 자, 그래서 영적인 위기는 굉장히 무섭습니다. 자, 오늘 본문도 그와 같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한 번 더 본문을 같이 읽어보죠. 그냥 골로새서 사 장 이 절부터 사 절의 말씀 같이 좀 읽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예, 아멘. 여기 보니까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중보 기도를 해달라는 거죠. 기도를 계속 해달라. 그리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감사 기도를 하면서 깨어 있으라는 겁니다. 다 같은 말이에요. 계속 기도해달라, 감사로 기도해달라, 깨어 있으라. 깨어서 뭐 하겠어요? 기도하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 세 번이나 반복해서 기도해달라고 반복합니다. 기도해줘. 계속 기도해주고 감사함으로 기도해주고 깨어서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냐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달라고, 하나님께서 전도할 문이 열려지게 해달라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죠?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게. 붙이면 전도할 문이 활짝 열려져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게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같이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 예. 그리스도의 비밀. 예. 그리스도의 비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제발 깨어서 기도 좀 해달라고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비밀, 헬라어로 τὸ μυστήριον τοῦ Χριστοῦ, μυστήριον, μυστήριον, 이거는 영어로 우리들이 많이 들었던 이야기는 미스테리. 미스테리라는 말 들어보셨죠? 히스테리 말고, 히스테리는 그거예요. 알았죠? 히스테리는 그런 거고요. 요 미스테리는 그게 아니라 해결되지 않은 문제 이런 거고요. 또 하나는 이게 헬라어 원어상으로 쓰여질 때 요 μυστήριον, μυστήριον 요렇게 쓰여지는 비밀로 번역되어진 것은 이성의 눈으로 그리고 인간의 경험적인 방법으로 인간의 논리를 가지고는 이해되거나 설명되어질 수 없는 것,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이라는 이야기는 두 가지 번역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 당신이 비밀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됐다라는 것이 참으로 비밀스럽고 신비롭고 인간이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신기한 사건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비밀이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데, 요거는 마지막 날 주님이라는 것을 갖고서 제가 설명할 겁니다. 자, 오늘은 그거 말고 그리스도의 비밀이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지는 그와 같은 비밀이라는 거예요. 복음이 뭐냐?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되어지고 우리들에게 전해지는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거듭 비밀이란 뭐냐? 인간의 논리로, 인간의 이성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신비로운 일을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된 비밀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증거해달라는 겁니다. 앞으로 삼 일 동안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된 비밀을 이야기를 할 건데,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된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된 비밀이 진짜 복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게 해달라는 얘기는 사도 바울이 진짜 복음, 때묻지 않은 복음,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 정말 순수한 우리들의 영혼을 살려낼 수 있는 그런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겁니다. 기도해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순수한 복음이 있다는 이야기는 또 어떤 복음이 있다는 겁니까? 짝퉁 복음이 있다는 거예요. 복음도 짝퉁이 있다는 겁니다. 짝퉁이 진짜 같아 보이잖아요. 더 진짜 같아 보이잖아요. 짝퉁이 더 진짜 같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짝퉁으로 사람들을 더 많이 끌어모을 수 있고요. 짝퉁으로 사람들의 욕심과 생각과 기대를 더 잘 맞출 수 있고요. 순수 복음은 어쩌면 사람들의 원하는 것을 비껴갈 수 있고요. 순수한 복음은 사람들의 마음을 후벼팔 수 있고요. 순수한 복음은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 거예요. 순수한 복음은 사람을 괴롭힐 수 있어요. 그런데 짝퉁 복음은 듣기 좋아. 짝퉁 복음은 내가 기대했던 것하고 잘 맞아. 짝퉁 복음은 내 욕심하고 잘 맞아. 어떤 복음을 듣고 싶습니까? 짝퉁 복음이요? 진짜 복음이요? 진짜 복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할 수 있도록, 복음의 비밀을 전할 수 있도록 그 문이 활짝 열려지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주여!
기도 부탁을 한 겁니다. 오늘은 그래서 진짜 복음보다는 짝퉁 복음에 대해서, 서두에 제가 화두로 던졌던 이야기가 뭐냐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눈에 보이는 위기보다 더 위태로운 것은 영적인 위기이고, 이 영적인 위기를 갖다가 초래하는 주 범위는 짝퉁 복음입니다. 짝퉁 복음. 자, 그래서 우리 시대의 짝퉁 복음이 어떤 것이 있을까라는 겁니다. 제가 혼자 이야기해서 이런 것들이 짝퉁 복음이다 이러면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제 이야기를 하지 않고 구세군의 창시자 윌리엄 부스의 이야기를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감리교 목사님이 왜 갑자기 구세군 창시자를 이야기하지? 자, 감리교 창시자가 누구죠? 존, 네, 요한이나 존이나 똑같은 사람입니다. 존은 영어 표현이고요, 요한은 독일식 표현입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제 자, 존 웨슬리, 그러니까 웨슬리가 영국 사람이니까 요한 웨슬리 하는 것보다는 그냥 존 웨슬리로 하겠습니다. 자, 존 웨슬리죠. 웨슬리가 그 죽고 난 다음에 대략 오십, 한 오십에서 칠십 년쯤 후에 그 윌리엄 부스라는 사람이 그 구세군을 갖다가 새롭게 출발합니다. 근데 구세군을 출발하기 전에 윌리엄 부스는 그냥 웨슬리안입니다. 감리교 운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감리교 운동을 하는데 감리교 신학이, 웨슬리 신학이 굉장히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웨슬리 신학 중에 성결을 강조하면 성결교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역사나 성령의 은사를 강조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성회입니다. 순복음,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회적인 봉사 이런 걸 강조하면 그게 구세군입니다. 그럼 감리교는 뭐야? 감리교는 다 합친 거야. 알지? 다 합친 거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러면 안 돼. 감리교는 성령의 역사도 강해야 되고, 감리교는 성결해야 되고, 감리교는 구세군 못지않게 사회적 봉사도 강하게 해야 되고. 근데 우리 감리교회가 세 개가 다 아니, 더 이상 설교 안 할게. 알았죠? 여기서부터는 웨슬리 회심 주간에 들어요. 알았죠? 웨슬리 회심 주간에. 여기는 제 바깥입니다. 느낀 대로입니다. 알았죠? 느낀 대로. 자, 윌리엄 부스가 철저하게 감리교인입니다. 감리교인인데 윌리엄 부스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다가오는 세기에, 제가 인용하는 거예요. 인용하는 겁니다. 다가오는 세기의 가장 큰 위험은 가짜 복음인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첫 번째, 성령 없는 신앙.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교회. 세 번째, 회개 없는 죄사함. 네 번째, 거듭남 없는 구원. 다섯 번째, 지옥 또는 심판 없는 천국에 대한 기다림. 이것이 다가오는 세기에, 이 사람이 대략 천팔백칠십 년대 사람이니까 다가오는 세기면 천구백칠십 년대인데 우리 그보다 좀 더 지났잖아요. 그렇죠? 한 백오십 년쯤 지난 건데, 그런데 윌리엄 부스가 백 년 뒤를 내다보고